저한테 강의 제안 오는 곳마다 하나같이 월 억대를 뽑아주겠대요. 제발 같이 하자고. 제 유튜브 컨텐츠가 어떤 방식의 컨텐츠인지 봤을 텐데. 안녕하세요, 남이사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성공팔이 회사에 대해 매출, 순이익이 대부분 과장이나 허상이고 정작 회사 실정은 강의팔이를 위한 부풀리기라는 이야기를 들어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강의 매출을 사업 매출로 바꿔치기 하고 적자가 나는데도 마케팅 비용을 계속 태워서 매출만 늘리는 등 우리가 못 보는 뒤에서는 아주 영악하게 강의를 판다는 이야기도 들어왔는데요. 제가 우연히 성공팔이 회사의 매출과 순이익 자료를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것에 대한 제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공팔이들은 대부분 마케팅 회사를 많이 운영합니다. 자기의 거짓된 성공을 포장하고 사람들에게 알리려면 마케팅적인 기술과 인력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지금 말씀드릴 이 성공팔이도 마케팅 회사를 운영 중입니다. 모든 성공팔이가 그렇듯이 항상 자기와 자기 회사를 최대한으로 올려치기 하고 이 분야 최고라고 마케팅을 하죠. 자, 마케팅 관련 실적 적자입니다. 그냥 적자가 아니라 매달 적자인 것을 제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다음 유통사업도 당연히 적자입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그 자료를 보여드릴 수 없는 것이 참 아쉬운데요. 적자 폭도 작은 수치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회사가 유지되고 있느냐? 당연히 강의팔이죠. 오직 강의팔이 데이터만 엄청난 흑자입니다. 이 자료를 보고 제가 딱 느낀 게 뭐였냐면 이 사람의 정체와 직업은 마케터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냥 성공팔이, 강의팔이가 전부입니다. 마케팅 회사를 운영하는 건 단지 자기 이미지 관리를 위해서라고 보이고요. 회사 자체가 아예 강의팔이로 먹고 사는 거예요. 사업이 어떨 때는 잘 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안 될 때도 있어요. 근데 이 사람 직업이 성공팔이니까 항상 잘 되는 모습만 보여줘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매번 마케팅도 잘 되고 있고 유통사업도 잘 되고 있다 이러는 겁니다. 저는 이거 보고 한편으로 참 씁쓸한 게, 이렇게 자기 사업 실력은 형편없는 사람의 강의를 사람들은 그 비싼 돈을 주면서 듣고 허황된 월천의 꿈을 꾸고 있다는 거죠. 자, 성공팔이 회사의 매출을 쭉쭉 올려주는 그 피해자들의 미래를 생각해 봅시다. 과연 이런 강의를 듣는 사람들은 이 적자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강사에게 사업을 배울까요? 동기부여를 배울까요? 아니면 이 사람처럼 성공팔이 되는 방법을 배우는 걸까요? 어떤 회사든지 잘 되는 분야는 투자하고 개발하고 연구하죠. 잘 안 되는 분야는 비용을 줄이고 정리해요. 이 회사는 과연 적자나는 마케팅 분야에 고급 인력을 투자하고 기술을 개발할까요? 아니면 회사 먹여 살리는 강의팔이나 자기 책에 투자할까요?
당연히 후자겠죠. 자기 본업이 있다는 성공팔이들은 왜 자꾸 본업을 열심히 하지 않고 책을 내고 유튜브 강의팔이 카르텔과 함께 그 책을 홍보하고 계속 자기 강의를 업데이트하면서 손볼까요? 본업이 밥줄이 아니라 자기 강의나 책이 밥줄이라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그 대량 등록하던 사람 책을 또 냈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교보문고 베스트셀러 이런 건 안 믿습니다. 이렇게 맨날 무슨 강의를 팔아먹을까, 무슨 책을 팔아먹을까만 연구해요. 성공팔이들은 이런 행보를 보이면서 별별 강의들을 런칭하기 시작했고 유튜브에서도 홍보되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강의팔이 카르텔 인터뷰에서도 많이 나오죠. 요즘에 강사들이 제일 관심 있어 하는 건 당연히 에이아이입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도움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가르쳐주는 좋은 강의도 많지만 꼭 말도 안 되는 에이아이로 유튜브 쇼츠 공장 만드는 법, 심지어는 무조건 그냥 에이아이로 돈 많이 벌기, 돈 버는 법, 이런 강의들이 많습니다. 돈 버는 법이라면서 구체적인 비즈니스 모델도 없고 그냥 막 갖다 붙여서 만드는 겁니다. 아니 정작 자기 회사는 적자인데 무슨 돈 버는 법이 그렇게 많다고 돈 버는 법도 참 다양하게 강의를 하죠. 보통 성공팔이들은 친목질은 기본이죠. 사기꾼 S 카르텔부터 날개 카르텔도 들었고 구매대행 카르텔도 있다고 들었어요. 제가 아는 것만 해도 굉장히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친목질을 굳이 안 해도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강의, 강사 섭외 제안이 굉장히 많이 와요. 섭외온 메일을 보면 참 꼬시는 것도 무슨 상세 페이지 제작하는 것처럼 진짜 화려하게도 해놨더라고요. 저한테 강의 제안 오는 곳마다 하나같이 월 억대를 뽑아주겠대요. 제발 같이 하자고. 제 유튜브 컨텐츠가 어떤 방식의 컨텐츠인지 봤을 텐데 어떻게 참 저한테까지 그렇게 제안을 할 수가 있죠. 근데 그렇게 강사가 약간 부족하다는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강의 트렌드가 요즘에는 좀 온라인 학원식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왜 수능 강의나 공무원 강의 같은 경우에 큰 학원들이 스타 강사들 모셔가려고 막 돈 더 주고 막 꼬시고 이렇게 하잖아요. 예전에는 유튜버 일공일이나 클래스유 같은 강의 플랫폼에서 이렇게 프리랜서들을 모집하는 방식이 좀 트렌드였는데 이제는 강사들이 각자 온라인 학원처럼 큰 사이트를 만들고 강사들을 또 초빙하더라고요. 이런 걸 딱 보니까 드는 생각이 하, 얘네 이제 관리 개판으로 해서 피해자도 꽤 생기겠다 였어요. 유튜버 일공일이나 클래스유, 와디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강사들을 섭외하고 강의를 판매하기 때문에 그나마 그동안 시행착오를 겪었던 기준이나 규율 같은 것들이 있을 텐데, 또는 환불해주는 규정이나 조건 같은 것들이 있을 텐데, 아 유튜버 일공일은 환불 안 해줬죠. 아무튼 이제는 너도 나도 그 강의팔이 사이트 큰 거 차려서 그냥 유명한 아무 유튜버나 매출을 조작했는지 뭐 허위인지 모르는 그런 강사들을 섭외해서 그냥 자기네 사이트에서 강의 팔아먹기만 급급하니까. 아니 요즘에는 그 사기꾼 S 카르텔 중에 그 성공팔이 한 명 있어요. 거기 기독교 카르텔이라고 따로 있거든요.
그 사람은 무슨 리더라고 해가지고 이제는 커뮤니티 형식으로 강의 팔아먹더라고요. 정말 아무 경력도 성과도 없는 사람들을 리더로 박아놓고 인사이트 공유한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이런 곳에서 피해보는 사람들은 잘 모르는 수강생들이겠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오늘 성공팔이의 적자회사부터 시작해서 강의 사이트의 무분별한 강사 섭외까지 짚어드렸는데요. 제가 아무리 이렇게 도움드리려고 영상 찍어도 사실은 결국은 우리 수강생님들이 잘 알아보시고 선택하셔야 돼요. 특히나 마지막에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 생긴 그런 강의 사이트들은 더 조심하셔야 되고 환불 규정이나 이런 조건들 꼭 알아보시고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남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